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가상자산 거래업자의 사업자 신고 상황과 사업 지속 여부 등을 확인해서 좀 더 안전한 가상자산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상자산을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용 중인 가상자산 거래업자의 신고 상황, 사업자 지속 여부 등을 주기적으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금융정보분석원 페이지에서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현황이 담긴 Excel 파일을 다운로드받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정보분석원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페이지 중간쯤에 있는 가상자산사업자 신고 현황을 클릭합니다. 공지사항으로 등록된 신고 현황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첨부 파일을 클릭해서 다운받겠습니다. 다운받은 신고 리스트 Excel 파일을 오픈하겠습니다. 신고된 항목이 하나 있네요. 특정금융정보법 특금법 시행령 제십 조의 이십 제이 호의 예치금을 고유자산과 구분하여 관리할 것에 의해 신고 수리된 가상자산 사업자의 경우 고객 자금은 은행의 별도 계좌로 분리되어 보호를 받습니다. 가상자산 사업자의 신고 수리, 변경 신고 등 변동이 있을 시에 현재 있는 정보공개 현황 자료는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현황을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